제가 진짜 실제로 삼행시 고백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.
진짜로?
삼행시.
네, 내 이름으로.
이미주로?
네. 이 이미는 기억이 안 나는데 주가 기억이 나거든요. 주만?
주여.
예.
이 미친 여자야 죽을 때까지 사랑해 막 이러면서.
막 이래.
이 미친 여자. 여자.
주라. 어, 이제 주라.
주라!
너.
미친 새끼.
아, 주라 너.
주라. 너.
그 새끼 오줌 쌀 새끼.
어, 주라.
아니, 마음을 달라는 거지.
너.
어, 그렇지.
마음을 달라. 어.
네 마음 나한테 주라.
이런. 그래서 그때 이후로 뭐라는 거야 하고 심지어 나 그냥 썸 타지도 않았는데.
근데
어머, 딴 애는 얼마나 센스 있다고 생각하고.
최악의 고백은 그거 아니에요?
뭐?
제일 많이 알려진 최악의 고백은 공연이나
뭐요?
아, 공개,
아, 사람들 많은 곳에서?
아니면 뭐
공개.
어, 나 그런 거 좋아하는데?
기타.
학과의 학 동아리방 같은 데 엄청 많이 모여 있는데
다른 사람들.
하지 마!
오늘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
난 좋은데?
어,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이거.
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제발.
이나야! 이나야!
어, 하지 마!
와.
내
뭐 이런 거. 갑자기 길을 걸어가는데 한 명씩 모이던 플래시몹 어때요?
어.
어, 너무 좋잖아.
All you need is love.
나를 위해서 준비해준 거잖아.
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게 시
난 싫어.
진짜?
그러면은 강남역이나 가로수길이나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여러분!
이미주는 이제 제 겁니다!
이미주 내 여자다!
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.
너무 좋지?
이거 뭔지 알지?
어, 너무 좋아요.
그래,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니까.
어, 너무 좋아.
아, 이걸 좋아하는구나.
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라면.
근데 이게 근데 극단적으로 못 견디는 사람과 정말 그런 거 안 해준다 서운해하는 사람이 이렇게 갈리는 것 같아.
음.
중간이 없는 것 같아, 이벤트는.
맞아요, 맞아요.